사랑부 가족들, 목사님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일주일간 더 잘 지냈습니까? 목사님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잘 지냈어요? 사랑 가족들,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 최고 최고. 오늘은 주일이다, 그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다, 그죠? 어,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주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 최고예요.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우리 쌤들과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있는 곳에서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는 때부터 해지는 때까지 주 이름 찬양하리리. 해 뜨는 날부터 해지는 때까지 주 이름 찬양하리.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양할지어다. 나 비록 연약하여도 나 지식 부족하여도 나 비록 특별하지 않아도 나 비록 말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날 부르시며 하나님 날 원하시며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
와, 우리 사랑 가족들 찬양 너무너무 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찬양을 받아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리옵니다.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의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넘치게 하시고 찬양의 고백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든 중에 감사하며 찬양할 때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때에 하나님 만나 주옵소서. 그곳에 찾아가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살아나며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예배의 시간, 예배의 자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찬양함으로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우리 사랑가족들 지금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가족들 하나 둘 셋 하면 할 수 있어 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 오, 최고 최고. 우리 끝까지 예배 열심히 집중해서 잘 드립시다. 우리는 사탄이 어떠한 방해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왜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뒤로 물러갈 필요가 없어요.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면서 끝까지 예배 잘 드립시다. 최고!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오늘의 제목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예수님과 함께 가는 하나님 나라. 오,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수님과 함께 가는 하나님 나라. 예수님과 함께 간대요. 여러분, 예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우리 지난주에 했다, 그죠? 네, 오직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하며 그 십자가만이 구원의 길이 되어지고 생명이 되어지고 진리가 되어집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 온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천국 가는 하나님 나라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예수님 믿죠? 오, 이 최고 최고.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 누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함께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 승리하면서 한 발걸음씩 한 발걸음씩 한 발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할 수 있죠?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 의지하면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하고 같이 읽어요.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오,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죠? 예수님 아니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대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아버지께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다시요. 우리 사랑 가족들 예수님 믿습니까? 오, 최고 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목사님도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함께 예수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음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또 우리 사랑가족들 목사님과 약속가 있던 것처럼 오늘의 말씀 또 열심히 읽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또 읽읍시다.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에게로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아멘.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에 있을 곳이 너무너무 많아 그러시면서 내가 가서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있을 곳을 준비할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다시 오신대요. 뭐라고요? 다시 오신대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안녕 하고 가시고는 아, 다시 오지 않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로 다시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 계신 그곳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신대요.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허락하신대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뿐만 아니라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허락하시니 그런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이세요. 우리 사랑가족들 이 예수님 믿으십니까? 오, 최고 최고. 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신대요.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신대요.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신대요. 그래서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목사님, 예수님 다시 오셔서 데리고 가신대요. 천국에 영원히 있게 되어진다. 그죠? 하나님 계신 그곳에 영원히 있게 되어집니다. 오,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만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 놀라운 은혜를 또 다른 친구도 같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친척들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혹여라도 아직까지 예수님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그 가족들도 모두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가족들 예수님 최고예요 하고 자랑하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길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또 말씀 목사님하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들 다 알고 있어. 그렇게 제자들에게 얘기했는데 제자들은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걸 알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도 제자들은 아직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잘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도마가 얘기합니다. 말씀 같이 읽을게요. 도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네, 도마가 아직까지 도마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 몰라요.
얘들아, 너희들 내가 어디로 가는지 잘 알아. 내가 그 길로 가는 건 너희들 알 거야. 이렇게 대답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도마가 그래요. 예수님 몰라요, 몰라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게 도마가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얘들아, 내가 곧 길이야. 예수님께서 뭐라 얘기하셨다고? 예수님께서 길이 되어 주신대요. 내가 진리야, 내가 생명이야. 아버지께 나로 말미암아 갈 수 있어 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저 길 몰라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야, 내가 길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어. 어, 나 잘 모르겠어. 그럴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 길이 되시, 길이 되신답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신대요. 사랑 가족들 예수님 믿죠? 오, 최고 최고. 예수님 믿는 우리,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신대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의 길이 되신 예수님 믿고 네, 나아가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길 원합니다. 내가 잘 몰라도 예수님께서 길이 되어 주신다잖아요. 네, 우리가 잘 몰라도 우리가 믿음만 예수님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길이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아버지 하나님 계신 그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 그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요. 예수님 믿습니까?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랑 가족들 최고. 네, 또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빌립도 예수님에게 물어보고 있어요. 어, 이것들을 볼 때 제자들이 정말로 정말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도 아직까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빌립이 구약에 있었던 일처럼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신약의 시대, 예수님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네, 구약처럼 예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예수님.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어, 나 몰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빌립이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세요. 나를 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 또 같이 읽도록 할게요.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 그런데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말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 몰라, 나?
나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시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씀 한번 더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빌립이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렇게 얘기한다 그죠? 구약에처럼 선지자들이 본 것처럼 보여주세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신약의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예수님 믿으십니까? 오, 최고 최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봅니다. 여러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예배 드린다 그죠? 오, 최고 최고. 예배 드리면서 말씀 듣는다 그죠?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는 만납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너무나 너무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시대처럼 하나님을 볼 필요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다시요. 지금 만다고요? 네, 예배 드린다고요? 오, 최고 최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잘 드려야 되겠다 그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배 집중해서 잘 드립시다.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도 같이 읽도록 할게요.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아멘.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들을 외톨이로 고아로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나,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을 천국으로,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 계신 곳으로 데리고 갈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요해요. 예수께서는 우리를 외톨이로 고아처럼 왕따 당하는 사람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지금도 예수께서는 예수님 믿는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 보내어 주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홀로 있지 않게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외롭게 고아처럼 외톨이로 네, 왕따 당하는 사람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저앉을 필요 없어요. 포기할 필요 없어요. 사랑부 화이팅! 네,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셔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그곳으로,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하나님 나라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요해요. 예수만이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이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오, 최고 최고 너무 중요한 게 한 겁니다. 사랑 가족들, 예수님 믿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있는 그곳에 늘 함께 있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임마누엘 주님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포기할 필요 없다, 그죠? 주저앉을 필요 없다, 그죠? 어, 우리 사랑 가족들 최고 최고 있는 곳에서 할 수 있어. 성령 하나님 때문에 할 수 있어 하면서 우리 아, 믿음의 발걸음을 경주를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네, 또 목사님하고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예수님과 함께 갈 수 있는 나라예요. 아멘. 하나님 나라. 어, 네. 영원한 구원의 길, 우리의 구원의 완성, 하나님이 계신 그곳 천국은 오직 예수만이, 오직 십자가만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데리고 가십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오, 최고 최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어요. 우리를 또한 천국에 데려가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는 자신의 본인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 사랑 가운데, 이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길이 되어지십니다. 오직 십자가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저 땅끝까지, 열방까지 전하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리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위에 십자가 지셨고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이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길이 되셔서 완전한 구원 가운데로, 완전한 하나님 나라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수님 때문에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한 발걸음씩 나아가서 우리의 구원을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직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 땅끝 열방까지 전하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린 물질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사랑가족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은 다시 오실 예수님이십니다. 지금의 끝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 믿는 그 믿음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뚜벅뚜벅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있는 곳에서 예수님 최고야! 하고 자랑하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 가족들, 기쁜 소식 있어요. 우리 이십팔 일부터 이십팔 일 주일부터 사랑부실에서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건강하게 잘 있다가 우리 사랑부실에서 곧 만나서 예배 드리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사랑 가족들 마스크 잘 써요, 안 써요? 네, 최고 최고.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처럼 마스크 잘 쓰고 외출했다가 들어왔을 때에는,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에는 손 깨끗하게 씻읍시다. 그래서 건강하게 잘 있다가 우리 다음 주에 사랑부실에서 만나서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 축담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인내함으로 나아가 예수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 가기로 결단하는 이 무리 위에와 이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와 위하여 기도하는 열방의 교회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